어! 쫀득. 아? 아, 잘 잤다. 아, 맞다. 오늘 드디어 검은 그라우몬 잡으러 가는 날이지 오늘. 아구몬! 아구몬! 뭐야?
그레이몬이다.
그레이몬 뭐해?
자고 있다.
일어나 그레이몬!
아! 아! 변신 진화!
그레이몬 목소리 너무 시끄럽잖아. 됐다.
뭐?
그레이몬. 근데 너 집 여기 불편하지 않아?
어,
너 너무 커가지고?
불편해.
너네 집 어떻게 너
나 목욕을 못해. 봐봐. 목욕 할 때. 나!
뭐 잘하는데?
몸이 다 안 들어가.
아, 몸이 다 안 들어간다고?
어,
어떡하지? 야, 그러면 여기 좀 파봐. 어? 여기 파서 네가 웅덩이 만들어. <laughs> 왜?
돌았냐?
아, 잠깐, 그럼 내가 만들어줄게. 기다려.
에이, 여기서 똥 쌀 거야!
아, 잠깐 기다려봐. 내가 뚝딱뚝딱 만들어줄게. 아, 정말. 셋, 0. 됐다. 이 정도면 되지 않아?
안 돼, 덮어줘.
더 파달라고? 안 돼. 여기 끝이야, 이게.
그래?
셋.
아깝네.
됐다! 됐지?
우후!
아, 시원해?
아, 시원하네!
아, 이 정도면 되겠다. 잠깐만, 여기 보기 안 좋으니까. 야, 눈 코드 뭐냐, 그레이몬?
80번.
아, 네!
뭐야?
네, 80.
우후!
됐다.
아!
이렇게 하고, 여기는 나무로
5번.
바꿔주고, 여기도
이히.
어!
아, 뭐 하는 거야?
흙이 3번이었나? 됐다. 됐고, 나와봐, 나와봐. 오케이, 됐다.
좋아. 나 이제 여기서 목욕할게. 안녕.
아, 됐다.
가봐.
좋지? 뭐라고?
나 여기서 목욕할 테니까 가보라고.
아, 뭔 소리야. 야, 같이 가야지. 어떻게 혼자 가나?
뭐, 뭔 소리야.
어? 같이 가자.
나 여기서 목욕할 거야.
어? 아니.
히, 너무 좋아. 히, 차박차박. 차박차박. 뭐야?
가자.
꺼내줘.
가자고.
어.
<laughs> 아이씨, 어디 진짜 주인의 말을 듣잖아 이 자식이.
가자! 에이.
가자.
나가게 해줘.
못 나오냐? <laughs> 그 뚫어 빨리.
오!
아, 가자! 아유, 집을 개조시켜버렸네 그냥.
가자!
<laughs> 그레이몬 싸워서 이길 수 있지? 너 강하지 그레이몬.
야, 오늘은 뭐 하면 돼, 주희?
오늘은 우리 저번에 사냥터에서 블랙그라우먼 봤잖아 그때.
어.
그 녀석을 잡을 거야.
싫어.
왜?
배고파.
아니 또 배고 갔다 와서 맛있는 거 줄게. 가자. 나 요리 잘해.
안 돼, 선입금.
달라. 아니 아이 가면 맛있는 거 줄게. 엄청 많아. 가면 일단 와봐. 엄청 많다니까 진짜.
가면 맛있는 거 많아?
어 진짜 많아.
알았어, 가보도록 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약에 없으면 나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어떡하지? 내가 먼저 가가지고 준비해야겠다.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이,
씨, 어떡하지? 먹을 거 먹을 거 어떡하지?
맛있는 거,
두 번째 입구라고. 어?
히히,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것들 있잖아 여기.
히히, 맛있는 거, 맛있는 거.
그레이몬! 여기 맛있는 것들 짱 많아 여기.
어?
여기 보여 여기? 용가리 치킨.
잡아 먹히고 싶냐?
아, 야 용가리 몰라 용가리?
용가리 맛없어! 맛있는 거!
그럼 여기
뭔데 얘?
날개 6개 달린
쫀득이 맛있어 보이는데 쫀득이?
아 아니야. 어? 야 치킨이다 치킨.
어! 치킨?
야 치킨 먹고 와 치킨.
띠라
그럼 뭐 먹고 싶은데?
달달한 거.
야 여기 있다 달달한 거. 야 여기 사탕이네 사탕.
어! 야, 얘 무슨 손에 별사탕을 껴왔냐?
그래 먹어 먹어.
아, 내가 플레이 대화 먹겠어 이거.
아
빠야! 우후!
강해 그레이몬 강해. 자 그레이몬 뒤에 봐.
당연하지. 위에?
뒤.
뒤에? 쟤 맛없어 보여. 우리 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자 그레이몬. 할 수 있어.
어.
아니 해야만 해. 아니 저 친구를 잡아야지. 어? 아기 무리들을 무찔 수 있다고.
우리가 꼭 무찔러야 돼? 매번 말하는 거지만 우리가 안 무찔러도 어떤 사람이 무찌르지 않을까?
당연하지. 아니야 우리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우리야 그게.
어허!
가라 그레이몬!
이야, 저기요. 안녕하세요. 헤헤.
그래
저 새해 문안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그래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헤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기 봐야지 그레이몬. 여기 봐.
여기야?
어 밑에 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laughs> 자, 어디 한번 덤벼보라고. 이호, 와!
가라 그레이몬! 오!
와!
아, 싸워 싸워 그레이몬!
아!
그레이몬 쫄지마!
아! 도망쳐!
그레이몬 왜 쫄고 그래?
이때다! 메가 플레임!
그레이몬 안 맞아.
피하다니 대단한걸? 메가 플레임!
안 맞잖아 그레이몬 뭐하는?
와, 야 이건 못 잡아. 회피력 봐.
아니 네가 가까이 쏴야지 맞지. 좀 더 가까이 쏴봐.
그래? 그렇다면 명치에다가 메가 플레임! 안 맞는데?
아!
메가 플레임! 나한테 와라! 메가 플레임! 메가 플레임!
잘한다 그레이몬!
아, 살려줘!
그래 빨리 때려 빨리 때려!
꼬마 불꽃! 꼬마 불꽃!
메가 플레임을 쓰란 말이야 그레이몬!
빠야! 메가 플레임! 메가 플레임! 메가
안돼 그레이몬 걔는 왜 때렸어?
메가 플레임! 메가!
잘한다 그레이몬! 싸워라 그레이몬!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메가 플레임!
와 잡았다!
나 너무 강력해.
또 검은 톱니야 그레이몬.
오씨, 야, 나 그거 내 거.
아니야 이건 내 거야.
내 거야! 안 가, 나 집에 안 가, 안 갈 거야.
도망가! 에이 모르겠다 나도. <laughs> 그레이몬 일로 나오면 맛있는 거 사주지.
이씨, 따라가주지.
일단 이거를 따라와봐 일단.
맛있는 거. 아니, 맛있는 거 먼저.
맛있는 거 알파몬이 갖고 있을 거야. 이거를 주면은 알파몬이 맛있는 거 줄 거야.
그래?
걱정하지 마.
만약에 없으면은 쫀득이 태워 먹을 거야.
아. <laughs> 그럼 무슨 소리나 하지 말고. <laughs> 날 왜 태워먹어 그레이몬.
쫀득이 구워 먹을 거야.
여러분들 <laughs> 그레이몬한테 새해 문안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나한테도. 헤헤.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랄랄랄랄라.
쫀득이 한 살 더 먹었대요.
나를 더 먹었어. 아, 알파몬.
진화!
뭔 소리야? 알파몬 여기 검은 톱니바퀴.
<laughs>
좋아, 책을 읽어봐야겠다. 진짜로 또 검은 톱니바퀴군. 이거 정말 큰일이 날 것만 같군. 아무튼 고생했다네. 내가 상으로 이 진화 카드를 주겠네. 진화 카드? 어? 그레이몬 우리 진화할 수 있나봐 이제. 어! 드래곤 카드야.
진화?
그레이몬 자, 진화해 그레이몬!
아, 진화!
어! 어!
나!
우와! 메탈 그레이몬이다!
메탈 메탈.
우와 짱 멋있다! 그레이몬 짱 멋있어!
나 엄청 커졌어.
우와!
오!
짱이다. 이 그레이몬이 날 수도 있어?
당연하지.
날아봐봐.
오, 바닥 바닥.
우와!
오, 바닥.
대박! 우와 대박!
오!
아, 이제 메탈 그레이몬이구나. 뭐 멋있다 메탈 그레이몬.
당연하지.
와, 잠깐만, 뒤에 책 더 있어. 그리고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닐세. 완전체 디지몬이 있는 곳으로 가보게. 혹시 또 블랙 몬스터가 있는지 잘 확인해주게. 우리 디지털 세계 정말 큰일 날 수도 있겠구만. 디지몬, 메탈 그레이몬, 우리 이제 검은 디지몬을 찾아가야 될 것 같아.
뛰라.
<laughs> 아니야, 빨리 가자.
난 이 상태가 좋다고.
아니야, 또 다른 검은 디지몬이 있나 확인하러 가야 돼. 자, 가보자.
이씨.
메탈 그레이몬.
메탈 메탈.
일단 집에 가자. 아이고, 집에 가서 목욕이나 하자.
그래, 집에 가자.
헤헤.
아, 잠깐만, 야, 몸 크게 있으니까 너무 불편하다.
아, 빨리 집에 가서 푹 쉬어야겠다. 랄랄랄랄라. 그럼 여러분, 다음 화에 만나요. 안녕.